많은 분들이 인생에서 재물운이 더더욱 좋아지길 바라실 텐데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성공한 사람들은 옷의 색깔을 중요하게 여길까? 하는 의문 말이지요. 사실 옷의 색이라는 건 단순히 패션이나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동양 철학에서는 예로부터 색깔 하나하나가 모두 고유의 기운을 지니고 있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그 기운이 우리의 운을 좌우하고 더 나아가서는 재물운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전해지지요. 실제로 성공한 기업인들이나 부를 일군 사람들의 옷차림을 유심히 살펴보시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옷의 색 선택을 그저 아침에 아무거나 꺼내 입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운을 관리하는 하나의 중요한 의식으로 여기신다는 것인데요. 왜 그럴까요? 옛날 조상님들은 색이 사람의 길을 타고 흐르며 그 사람의 운명에 영향을 준다고 믿었습니다. 좋은 기운을 가진 색깔은 복을 불러들이고 나쁜 기운의 색깔은 운을 막는다고 했지요. 이건 단순히 미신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이어져 내려온 풍수와 음양오행의 지혜입니다. 색채가 주는 인상과 그 색이 품은 기운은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바꾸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기회의 성격까지도 달라지게 만듭니다. 따뜻한 기운의 색을 입은 사람에게는 좋은 인연과 재물운이 따르지만 차갑거나 막힌 기운의 색을 입으면 돈이 들어와도 새나가고 좋은 기회가 와도 놓치게 된다고 전해집니다. 여러분이 오늘 아침에 어떤 색의 옷을 선택하느냐가 여러분의 하루 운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더 나아가 매일매일의 선택이 쌓여서 여러분의 금전운, 재물복의 흐름 자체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자들이 절대 입지 않고 피하는 일곱 가지 색깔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그 색들이 돈복을 흩뜨리는지, 또 그걸 어떻게 보완하면 되는지까지 전부 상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옷장에 이런 색깔의 옷들이 가득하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의 재물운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듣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금전운 상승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색깔이 왜 우리의 재물운에 영향을 주는지 그 원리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양 철학의 근간이 되는 이론 중에 음양오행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우주 만물은 다섯 가지 기운, 즉 목화, 토, 금수로 이루어져 있고 이 오행이 서로 생하고 극하면서 세상의 모든 흐름을 만들어낸다는 사상이지요. 그런데 이 오행은 각각 고유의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은 흰색과 금색, 목은 청록색과 초록색, 수는 검정색과 파란색, 화는 빨간색, 토는 노란색과 갈색을 상징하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입는 옷의 색깔 하나하나가 사실은 이 오행의 기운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흰색이나 금색 같은 금의 기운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귀한 사람들이 금색 장신구를 몸에 지녔던 거지요. 반면 검은색이나 진한 남색 같은 수의 기운은 물처럼 흘러가는 성질이 있어서 과하면 재물도 함께 흘려보낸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색의 오행 기운이 우리 몸을 감싸면 그 기운이 우리의 운명에 직접적으로 작용합니다. 좋은 기운의 색을 입으면 돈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재물이 들어오는 통로가 열리지만 나쁜 기운의 색을 입으면 그 통로가 막히거나 들어온 돈이 새어나가게 되는 거지요. 여기서 중요한 건 상생과 상극의 원리입니다. 오행은 서로 돕기도 하고 제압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목은 화를 생하고 화는 토를 생하는 식으로 순환합니다. 반대로 금은 목을 극하고 목은 토를 극하지요. 이처럼 우리가 어떤 색의 옷을 입느냐에 따라 자연스레 어떤 기운을 돕거나 억누르게 되는 것이지요. 풍수에서는 이런 색의 기운이 공간의 흐름뿐만 아니라 사람의 운명에도 직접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집안에 어떤 색을 배치하느냐로 가족의 운이 바뀌듯이 우리 몸에 어떤 색을 걸치느냐로 개인의 금전운이 달라진다는 것이지요. 특히 옷은 우리가 하루 종일 몸에 지니는 것이니 그 영향력이 더욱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옛날 사람들의 미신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색채가 인간의 심리와 행동에 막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지요. 따뜻한 색을 입으면 자신감이 생기고 적극적인 선택을 하게 되며 차가운 색을 입으면 움츠러들고 소극적이 된다고 하지요. 더 흥미로운 것은 우리가 입은 색깔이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인상도 완전히 다르다는 것인데요.
부자들은 물론 성공한 사람들은 아무 옷이나 걸치지 않는다는 말이 있지요. 밝고 따뜻한 색을 입은 사람은 신뢰감을 주고 좋은 기회를 얻게 되지만 어둡고 무거운 색만 고집하는 사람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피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결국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돈의 흐름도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처럼 옷의 색깔은 단순한 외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운명을 좌우하는 기운의 흐름이고 재물복을 부르거나 돈복을 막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구체적으로 어떤 색깔이 우리의 돈복을 막는지는 물론 재물운을 높이는 컬러와 보완법까지 하나하나 여러분의 실생활에서 응용할 수 있도록 자세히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검정색입니다. 어? 검정색은 고급스럽고 세련된 색 아닌가요? 하고 의아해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검정색이 시크하고 멋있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풍수적으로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검정색은 무해색이라고 불립니다. 모든 빛을 흡수하지만 내보내지는 않지요. 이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돈도 마찬가지로 들어오긴 하는데 순환이 안 되고 막혀버린다는 겁니다. 기운이 정체되면 새로운 재물이 들어올 통로가 막히게 되지요. 특히 비즈니스 자리나 중요한 미팅에서 온통 검정색만 입고 가면 상대방에게 차갑고 너무 무거우면서 권위적인 인상을 줘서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검정색을 아예 버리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보완하는 방법이 있지요. 검정 재킷을 입더라도 안에는 크림색이나 아이보리 셔츠를 받쳐 입으세요. 또는 브라운 계열의 가방이나 구두를 매치하면 따뜻한 기운이 더해져서 재물운이 살아납니다. 올블랙을 입더라도 악세서리 등을 활용하는 것이 좋지요. 가장 좋은 것은 검정색은 적절히 사용하고 나머지로 전체 톤을 부드럽게 조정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런가 하면 회색은 풍수에서 기운이 죽은 색이라고 표현합니다. 검정과 흰색 사이에 끼어 있는 어중간한 색이지요. 이 색은 금전운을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 마치 안개 속에 갇힌 것처럼 운이 흐릿해지고 방향을 잃게 되지요. 심리학적으로도 회색은 의욕 저하와 결단력 부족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중요한 투자 결정이나 사업 판단을 해야 하는 날에 회색 옷을 입으면 우유부단해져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보완법은 간단합니다. 라이트 베이지나 샌드톤 같은 따뜻한 중간색으로 바꿔보세요. 꼭 회색 정장을 입어야 한다면 흰 셔츠에 금색 타이핀이나 시계를 더해보세요. 그러면 죽어있던 기운의 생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포인트로 생기 있는 것을 믹스 매치하는 것이 방법이지요. 많은 분들이 즐겨 입는 옷 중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네이비입니다. 그런데 네이비는 정장의 기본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너무 짙은 남색은 조심해야 합니다. 남색은 깊은 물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물은 흐르는 성질이 있지요. 그래서 재물도 함께 흘려보내버립니다. 특히 전신을 짙은 남색으로 코디하면 돈이 들어와도 모이지 않고 계속 새어나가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대신 올리브 그린이나 카키같이 조금은 따뜻해 보이는 컬러로 균형을 맞춰보세요. 남색 정장을 입을 때는 카멜 브라운 신발이나 벨트를 매치하면 물의 기운을 땅의 기운으로 잡아줘서 재물이 안정적으로 머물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색이 있는데요. 보라색은 참 독특한 색입니다. 예술적이고 신비로우며 영적인 깊이가 있지요. 하지만 바로 그것이 문제가 될 수 있지요. 이 색의 기운은 위로 하늘로 향합니다. 정신적이고 영적인 차원으로 올라가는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 땅에 발을 딛고 현실의 돈을 버는 일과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실제로 보라색을 즐겨 입는 사람들을 보면 예술가나 영성 분야 종사자가 많습니다. 하지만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는 색입니다. 만약 보라색을 좋아하신다면 라벤더나 연한 로즈핑크처럼 톤을 낮춰보세요. 또는 흰색이나 베이지와 섞어서 입으면 감성은 살리면서도 현실적인 안정감을 함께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색은 일상에서 모든 옷에 사용하기엔 무리가 있는 색인데요. 강렬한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은 화의 기운이지요. 열정과 활력을 주는 색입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너무 진하고 강렬한 빨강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불의 기운이 너무 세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걸 태워버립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짙은 빨강은 지출을 부추기는 색이라고 전해집니다. 열정이 과하면 충동 구매를 하게 되고 계획 없이 돈을 쓰게 되지요. 그래서 빨간색은 브릭 오렌지나 로즈코랄처럼 톤 다운된 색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넥타이, 스카프, 립스틱 같은 소품으로만 활용하세요. 사업가나 영업직 사원이라면 빨간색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중요한 계약을 따내야 하는 날, 승부를 걸어야 하는 순간에만 포인트로 사용하면 행운을 부르는 승부의 색이 되어줍니다. 은색 역시 옷에 사용하기는 다소 무리가 있으므로 피해주는 것이 좋은 색인데요. 사실 얼핏 보면 실버는 고급스럽고 세련되어 보입니다. 하지만 은색은 금속의 차가운 냉기를 품고 있습니다. 이 차가운 기운이 인간관계를 식히고 금전 흐름도 얼어붙게 만듭니다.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거리를 두게 되고 그러다 보면 좋은 정보나 기회도 멀어지게 되지요. 이럴 때는 은색 대신 따뜻한 샴페인 골드나 아이보리를 선택해 보세요. 꼭 은색 옷을 입어야 한다면 골드 액세서리를 함께 착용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차가운 은의 기운에 따뜻한 금의 기운을 더하면 온도의 균형이 맞춰지지요. 단순히 색이라기보다 색의 조합이 문제일 때도 있습니다. 항상 단조롭고 지루하게 흰색, 회색, 검정색만 계속 반복해서 입는 것인데요. 이렇게 무채색만 고집하면 옷차림 전체에서 생명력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기운이 단조로워지고 정체되면서 재물 흐름도 끊기게 됩니다. 마치 흑백 사진처럼 생동감이 사라지는 것이지요. 해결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가방, 신발, 벨트 중 하나만이라도 베이지, 브라운, 골드 같은 포인트 컬러를 넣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전체 분위기가 살아나고 귀티가 돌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이 있습니다. 이 일곱 가지 색이 무조건 절대적으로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기운의 균형을 깨지 않도록 조심해서 사용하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제 피해야 할 색은 알았으니 실제로 금전운을 높이는 색은 무엇일지 전해드릴게요. 오랜 시간 부자들과 성공한 분들의 옷차림을 관찰해보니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색이 절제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화려하게 여러 색을 섞어 입기보다는 두세 가지 색으로 통일감 있게 스타일링합니다. 풍수에서는 이러한 행동을 기운의 집중이라고 합니다. 색이 너무 많으면 기운이 사방으로 흩어져 버리지만 비슷한 톤으로 모아주면 운이 한 곳으로 모이면서 강해진다는 것이지요. 실제로 부자들의 옷장을 들여다보면 대부분 베이지, 화이트, 네이비, 브라운 계열로 채워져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톤의 일관성입니다. 같은 베이지라도 따뜻한 베이지로 통일하느냐, 차가운 그레이 베이지를 섞느냐에 따라 주는 인상이 완전히 달라지지요. 부자들은 자신에게 맞는 톤을 찾으면 그 톤 안에서 움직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워 보이고 사람들이 신뢰를 보내게 됩니다. 우리나라 대기업 회장님들은 어떠신가요? 대부분 네이비 정장에 흰 셔츠 그리고 브라운 구두를 신으십니다. 이 조합이 바로 풍수적으로 완벽한 균형이지요. 각각의 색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것입니다. 심리학에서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따뜻한 색조의 옷을 섞어 입은 사람이 차가운 색만 입은 사람보다 평균 삼십 퍼센트 더 많은 긍정적 평가를 받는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따뜻한 기운에 이끌리고 그런 사람에게 기회를 주고 싶어 하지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입어야 할까요? 남녀별로 추천 조합을 전해드릴게요. 물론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 조합에 좀 더 쉽게 말씀드리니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을 찾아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먼저 남성분들은 베이지와 화이트, 브라운 조합을 기억하세요. 베이지 재킷에 흰 셔츠, 브라운 벨트와 구두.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세련되고 부티나 보입니다. 또는 네이비 정장에 아이보리 셔츠, 골드 시계와 브라운 가죽 가방을 매치하면 재물운이 저절로 따라옵니다. 넥타이는 브릭색이나 버건디처럼 차분한 붉은 계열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여성분들은 아이보리와 로즈핑크, 골드톤 조합을 추천합니다. 아이보리 블라우스에 베이지 팬츠, 그리고 로즈 골드 액세서리를 포인트로 주는 것이지요. 또는 크림 화이트 원피스에 카멜 코트를 걸치고 골드 귀걸이를 하면 우아하면서도 부유한 기운이 흐릅니다. 귀티나는 여성들이 이런 옷차림을 정말 많이 하시지요. 가방은 브라운이나 베이지 계열로 선택하시면 안정된 재물운을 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옷의 재질도 중요합니다. 같은 색이라도 싸구려 원단과 좋은 원단은 내뿜는 기운이 다르지요. 부자들이 천연 소재를 선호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실크, 캐시미어, 리넨, 울 같은 자연 소재는 땅의 기운을 머금고 있어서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키워줍니다.
반대로 너무 심하게 반짝이거나 인조적인 광택이 나는 소재는 일상적인 자리에서는 피해주세요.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기운이 가볍고 허술해서 돈도 가볍게 들어왔다 가볍게 나가버립니다. 신기하게도 부자들의 옷차림에는 여백이 있습니다. 액세서리를 너무 많이 주렁주렁 달거나 로고를 과시하거나 너무 눈 아플 정도로 화려한 패턴을 입지 않습니다. 심플하고 절제된 멋, 그 안에 고급스러움이 숨어 있지요. 이것이 바로 진짜 귀티입니다. 돈을 많이 쓴다고 귀티가 나는 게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색과 톤을 찾아 조화롭게 입을 줄 아는 사람에게서 진짜 부자의 기운이 흐르는 것이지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옷장을 정리하면서 자신만의 색감 공식을 찾아보세요. 그 공식이 바로 여러분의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색을 안다고 해도 옷장 관리를 제대로 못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풍수에서는 옷장을 작은 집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집안의 기운이 중요하듯 옷장 안의 기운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매일 아침 옷장 문을 여는 순간 그 안에서 어떤 기운이 흘러나오느냐가 하루의 운을 결정짓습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정리입니다. 삼 년 이상 안 입은 옷, 색이 바랜 옷, 구겨지고 낡은 옷들은 과감하게 버려주세요. 이런 옷들은 이미 기운이 죽어 있습니다. 죽은 기운을 옷장에 보관하고 있으면 그 기운이 다른 옷들까지 물들이고 결국 여러분의 운까지 탁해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어둡고 차가운 색의 옷보다는 베이지, 아이보리, 브라운, 화이트 같은 따뜻한 색 옷들을 채워 넣으시기 바랍니다. 옷장을 열었을 때 따뜻한 색이 먼저 눈에 들어와야 아침부터 좋은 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매일 아침 오늘의 재물운을 높이는 색을 정하는 루틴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계약이 있는 날엔 베이지나 브라운으로 안정감을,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날엔 아이보리나 크림으로 호감을, 돈 관련 결정을 해야 하는 날엔 골드 포인트를 넣어 금전운을 높여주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런 소중한 옷들이 담긴 옷장 안에는 라벤더 주머니나 백단향 같은 은은한 향을 두면 좋습니다. 좋은 향기는 탁한 기운을 정화하고 맑은 재물운을 불러들인다고 하지요. 이렇게 보면 옷장 정리가 단순히 집안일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운을 정리하고 금전 흐름을 만드는 중요한 풍수 비법이지요. 우리가 매일 입는 옷의 색깔이 단순한 취향이나 패션의 문제가 아니지요. 색깔은 우리의 금전운을 바꾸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기운의 흐름, 그 흐름을 타고 재물이 들어오기도 하고 빠져나가기도 하지요. 부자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옷 하나를 고르는 것도 자신의 운을 관리하는 행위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분들은 아침에 옷장문을 열 때도 신중합니다. 오늘은 어떤 기운을 입을까? 하고 스스로에게 묻지요. 여러분도 이제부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옷을 고를 때 이 색깔이 나에게 어떤 운을 가져다 줄까? 하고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그 작은 의식의 전환이 여러분의 금전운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것은 꼭 기억해 주세요. 옷장에 따뜻한 색 하나를 더하고 차가운 색 하나를 덜어라. 이것만 실천해도 한 달 뒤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고 좋은 기회가 찾아오고 무엇보다 여러분 스스로 자신감이 생기는 걸 느끼실 것이지요. 옷의 색깔이 변하면 여러분의 기운도 변합니다. 기운이 변하면 운이 달라지고 운이 달라지면 금전 흐름도 자연스럽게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지켜온 지혜입니다. 항상 여러분의 풍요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생길잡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